자자자 유하 오늘은 쌍점을 들어서 신카드가 나와서 커비. 커비는 그 초록색이고 저작권 걸릴지 모르겠지만 커비. 일단 레어카드고요. 구매. 13,000 몇 개 되게 싼데? 일단 3일치만 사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비! 지상 여기따 외왕을 세표를 보자면 뭐야 이거 이상하게 생겼어. 부스를 쓰면 오, 이건 괜찮네. 어쨌든 비교를 해보자면 우리 황구랑 비교해야겠죠? 민첩만 빠르네. 구데기네요. 그래도 오늘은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부스 쓰면 이 소리네.
와, 체력이 290. 아, 299. 329. 190. 아, 진짜, 진짜, 진짜 잘 바꿔. 레어 코스트 700. 이제 레어 쳤는데 구데기네요. 아닌데? 잘 봤는데? 은근 잘 봤는데?
그리고 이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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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real 뭐 적어보도록 할 건데, 우리 커비의 초고속도로 267.3 267.3이면 모르겠다. 이 정도 알고 계시고요. 그러면 일단은 길이 뭐야 언제 시작했죠? 어? 붕괴? 멀리 붕괴? 뭐야? 그리고 와, 나 겁나 잘해. 와, 나 겁나 잘해. 이걸? 솔직히 이거 상대가면 좀 레전드지 않나? 예, 솔직히 저거 커비로 뭐야? 어?
솔직히 커비로 술타시 치치면 진짜 레전드다. 썸 레전드. 술타시 근데 못해. 오. 제발. 아, 찬발, 찬발, 찬발. 이거 솔직히, 여러분, 이거 솔직히 진짜 찬발이야, 이거. 이거는 진짜 찬발 맞아. 직부로 이거 다른 매치 이거 진짜 찬발이야. 찬발, 찬발, 찬발.
누가 최고의?
바로 시작해서. 바로 시작하고, 바로 밀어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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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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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쇄. 봉쇄. 우리 팀이 카라고 있네, 앞에. 봉쇄. 카트는 손가락 게임이기도 한데 카트빨이 있기도 해요. 끝났어. 졌어. 나도 여기까지 끝났어. 오! 그래! 와! 그래서 2차에 한 집에 사지 마세요. 구데기야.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그래서 매도록 하겠습니다.